AI 못 가진 나라는 그지 나라, 가진 나라는 대부분이 기본소득. 그리고 살아남는 건 딱 이 세 개 살아남을 거예요. 그리고 노동의 가치가 이제 진짜 빵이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제가 바로 증명할 수 있어요. 자, AI 시대에 반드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 지금 시대가 언제랑 닮았냐면 과거 봉건사회 때, 중세 봉건사회 때는 대부분 농노로 살았죠. 이제 농노는 노예이긴 하지만 이제 완전 노예는 또 아니에요. 산업혁명이라는 걸 맞이하면서 이 농노들이 자유인이 됐거든요. 자유인이 되는 과정에서 다 이제 불황자, 그지 뭐 이렇게 되고, 어떻게라도 이제 얼마 안 되는 미미한 노동력이나마 닦고 기름지고 조이는데 좀 써보고자 정말 처절하게 살면서 이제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고 그랬던 때가 중세 봉건 사회에서 농노에서 이제 자유인으로 신분 넘어가는 그 과정 때가 인류가 가장 비참했던 순간들 중에 한 장면이란 말이에요. 지금이 딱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AI가 오면 우리는 좀 뭔가 굉장한 유토피아를 맞이하게 될 거야, 이렇게 꿈에 젖을 수도 있지만 사실 가장 위험하고 비참할 수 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전문가들, 심지어 일론 머스크도 마찬가지고, 꿈 같은 얘기, 일론 머스크는 굉장히 좀 좋은 얘기 위주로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뭐 부정적인 거 봐봤자 대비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긍정적인 면만 볼란다, 이러는 친구인데, 이 친구마저도 과도기는 굉장히 힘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AI에 대한 두 가지 시각, 제프리 힌튼 같은 AI의 아버지 뭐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염려하고 있죠. 일론 머스크나 이제 산업계, 실리콘밸리 이쪽 친구들은 굉장히 좀 긍정적이고 밝게 보고 있어요. 뭐 어떤 미래가 오든가 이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요거를 최대한 뭐 완벽히는 아니더라도 이제 최대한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우선 지금 벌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벌어놔야 된다. 생산의 3요소, 그 토지, 노동, 자본 세 가지 중에 AI 시대가 온다라는 거, AI가 몸을 입으면 이제 physical AI가 되는 거죠. 휴머노이드. 얘네들이 결국 우리의 모든 노동을 대체할 거예요. 이미 머리 쓰는 직업, 변호사라든지 판사라든지 이런 애들도 다 쉽지 않은 상황이고, 뭐 일론 머스크는 이제 의사도 뭐 이제 웬만하면 대체될 거다, 뭐 이런 얘기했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실리콘밸리의 많은 친구들도 이미 AI 때문에 잘려나가고 굉장히 많이 대체가 됐어요. 그리고 이미 주니어는 일자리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빠르게 다가오는, 지금 이미 오지도 않았는데 이제 맛만 봤는데 아직 커튼이 다 열리지도 않고 커튼이 이렇게 열리려고 하면서 빛이 살짝 스며드는 요 순간에도 지금 우수수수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코딩 업계에 계신 분들도 잘 아실 텐데 한 2년 3년 전만 해도 진짜 이 코더들, 프로그래머 뭐 이렇게 부르는 친구들이 정말 뭐 자리는 넘쳐나고 사람이 없어가지고 난리였단 말이에요. 연봉 계속 막 쭉쭉 오르고. 그 친구들이 지금 하루아침에 자리가 없어요. 정말 진짜 너무 빠르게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챗GPT 나온 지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AI 시대가 본격화되면 될수록 다들 관심 없이 뭐 GPT나 조금 쓰고 뭐 다 거의 다 이 수준이기 때문에 좀 이게 관심 있게 바라보시는 분들은 거의 매일매일 깜짝깜짝 놀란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 우와, 야, 우와, 이거를 거의 진짜 하루 걸러 하루 하고 있고, 이 얘기를 최근에 머스크도 또 어디 인터뷰 나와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일론 머스크만 느끼는 게 아니라 그냥 요 말단에 있는 일론 머스크는 사실 더 많은 걸 볼 텐데 얼마나 많이 놀라겠어요. 근데 그냥 시장 말단에서 어느 정도 관심 있는 친구들마저도 지금은 거의 하루 걸러 하루 너무 깜짝 놀랄 정도의 기술의 진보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곧 토지, 노동, 자본이라는 세 가지 생산 요소 중에 노동이라는 거의 가치는 빵이 된다. 이게 뭐 화이트 칼라하고 블루 칼라하고 다 소용이 없어요. 그렇게 금속 노조들 이제 난리 쳐가지고 뭐 맨날 불 지르고 파업하고, 근데 이제 현대차가 미국에다 공장 짓고 거기다 진정한 금속노조 차렸죠. 휴머노이드들이 가서 일해버린단 말이에요. 이제 뭐 파업이고 뭐고 할 자리 자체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노동의 가치가 남아있을 때 이때 벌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벌어야 돼요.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희소한 자리만 남을 거거든요. 이미 주니어들은 대체가 되기 시작했죠. 신입 안 뽑잖아요. 그 시니어 자리가 늘어나고 있죠. 왜? 신입의 역할을 AI가 더 잘해주니까. 저는 이제 기획실에서 일했었는데 어떤 기획일이든 코딩도 마찬가지고요. 뭐가 됐든 간에 그냥 시키면 이제는 어떤 주니어보다 더 잘 가지고 와요. 그리고 애초에 GPT 써봤는데 뭐 hallucination이 있어가지고 부정확한 정보가 섞여 있더라고요. 신입 시켜봐요. 신입 시키면은 뭐 100% 뭐 믿을 만한 정보가 오나. 뭐 맨날 엉뚱한 거 막. 예, 사람도 신입은 다 hallucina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입은 이미 대체되기 시작했고, 조금 있으면 이제 중간 관리자, 조금 있으면 뭐 기획자, 그 위에 이제 뭐 대표도 다 갈아치워질 수 있어요. 근데 정말 희소한 자리 아니면 점점 남지 않을 거다. 노동의 가치는 빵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 노동의 가치가 뭐라도 남아있을 때 벌 수 있는 만큼 벌어야 된다. 그리고 노동의 가치가 이제 진짜 빵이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이게 정말 무서운 건데 우리가 역사를 알면 다 기억할 수 있어요. 제3의 물결이 온다 해가지고 이제 그 3차 산업혁명, 그 정보화 혁명이 일어날 때 그때에도 무슨 일이 있었냐면 신경제다. 왜냐면 경제학적으로 돈을 시장에 풀면 경제는 살아납니다. 그럼 뭐 맨날 돈만 풀면 좋죠. 근데 그렇게 못했던 이유가 돈을 풀면 푸는 만큼 물가가 올라요. 그 물가를 방어하기 위해서 돈을 풀면 안 되는데 돈을 너무 안 풀면 또 경제가 박살나요. 이게 항상 딜레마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신경제 체제, 3차 산업혁명 들어올 때쯤 돼서는 돈을 아무리 풀어가지고 또 물가가 안 오르는 거예요. 야, 신기하다, 희한하다, 이거 뭐 경제학 교과서 다시 써야 되나? 왜 이러지? 아, 그렇구나. 이게 신경제, 그러니까 3차 산업혁명 덕분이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게 아니고 그때 이제 그 시점과 맞물려서 중국이 개방됐잖아요. 중국이라는 그 10억 명이 넘는 말도 안 되게 싼 맛, 싼 인건비. 저도 20대 때 이제 중국 가서 막 성 하나가 이제 우리나라만 하거든요. 성 이쪽 끝에서 저쪽 끝 가는데 막 택시비를 걱정 안 하고 그냥 택시 타고 다녔어요. 너무 싼 맛에. 양꼬치 먹으면 뭐 어릴 때 잘 먹을 때니까 양꼬치 앉은 자리에서 한 200개씩 먹었거든요.
지금 어디 뭐 손 떨려가지고 양꼬치 가게 가서 뭐 배부를 만큼 먹겠어요? 그만큼 싼 맛이라는 게 있었고, 그 중국이 세계의 싼 맛을 제공하는, 저렴한 인건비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면서 물가를 안 올렸던 거예요. 그때 그래서 대규모로 국가들이 돈을 쏟아부었고, 특히 미국이 엄청나게 돈을 풀어댔죠. 그렇게 돈을 풀어대는데도 물가는 오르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 풀어댄 돈이 다 어디로 갔냐? 물가가 안 오르니까 어디로 갔냐? 결국 자산들로 흘러들어가서 지가와 주가만 올렸단 말이에요. 부동산 가격, 주식 가격 이것만 엄청나게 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경제 때와 같은 상황이 또 벌어질 수 있어요. 지금도 사실 이제 제일 돈 많이 버는, 제가 얼마 전에 정말 최상위 인재들은 의대에 가지 않는다. 미국 공대에 간다. 그리고 그들은 돌아오지 않는다. 이 얘기를 이제 드렸더니 뭐, 아, 미국 가도 뭐 공대 가면 돈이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예, 우리나라 의대랑 비교가 안 돼요. 뭐 이제 HYPS 또 뭐 MIT 이제 뭐 HYPSM이라고 하죠. 뭐 이렇게 5개 정도 최상위 되는 요런, 아니면 미국의 뭐 한 top 20 이 정도 되는 대학만 잘 나와도 실리콘밸리 가면 의사보다 더 많이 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제일 많이 버는 게 결국에는 맨하탄 가서 이제 그 월스트리트 가가지고 이제 거기 금융가에서 버는 게 훨씬 많이 벌어요. 왜? 거기로 이제 돈이 다 쓸려 갔으니까. 물가가 오르지 않아서 돈을 풀어도 풀어도 물가는 안 오르고 대신 주가와 지가만 올렸다. 이게 이제 3차 산업혁명 신경제 때 얘기예요. 근데 이제 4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얘기 때 더더욱이 중국보다 더 싼, 자지도 않고 파업도 안 하고 불 안 켜줘도 난방 안 해줘도 밥 안 먹여줘도 24시간 불만 없이 일하는 physical AI들, 이 휴머노이드들이 계속 일할 거고, 화이트 칼라들을 대신해서 인공지능들이 전부 다 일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뭐 너무 심하면 디플레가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돈을 더 미친 듯이 풀어서 AI 경쟁을 할 거예요. 지금 이 AI 그리고 AGI 또 ASI, 이 슈퍼 인텔리전스까지 나아가는 이거는, 이 경쟁은 멈출 수가 없어요. 제가 자꾸 AI 버블이다 꺼진다 이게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이유가, 지금 이거는 새로운 맨하탄 프로젝트예요. 맨하탄 프로젝트가 이제 핵을 먼저 만들기 위해서 세계 모든 과학자들과 역량과 돈과 이런 게 다 투입돼가지고 경쟁했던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오펜하이머 영화 뭐 근래에 나왔던 거 있죠. 그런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국가 단에서 세계 단에서 멈출 수가 없는 경쟁이기 때문에 총력전이다. 정말 여기에 제가 그래서 얼마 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잖아요. 트럼프가 나와가지고 제네시스 미션이라는 데서 이제 사진 찍었는데 그 뒤에 뭐라고 써 있어요? 올인. 미국이 올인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결국에 최후 승자가 나오기 전까지, 그리고 최후 승자가 나와서 이제 압도적으로 다른 나라들을 누를 수 있는 한 나라, 결국 미국이 될 거예요. 그죠? 미국이 될 것 같고, 그리고 AI를 가진 몇몇 나라들이 어느 정도 반석에 오를 때까지는 미친 듯이 돈을 풀 수밖에 없고, 근데 물가는 안 오르고, 그럼 그 돈은 결국 다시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가서 가격을 미친 듯이 올릴 거다. 자산시장만 폭등한다. 그러니까 지금 돈 제일 많이 벌려면 월가로 가야 되는 이유, 그게 앞으로 또 재현될 거다. 뭐 월가로 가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노동의 가치가 그나마 있을 때 미친 듯이 일을 해서 돈을 최대한 벌고, 그리고 그걸로 자산시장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 지주나 주주가 된다라는 거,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토지와 자본이라는 것만 남게 된다, 앞으로. 이제 토지라는 건 그런 거죠. 뭐 희토류 같은 이런 자원까지도 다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이제 뭔가 군비 경쟁이 뭐 좀 심해지는 그런 이제 솔직한 야만의 시대가 왔다. 우아한 위선의 시대는 갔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이제 부동산이라는 건 솔직히 뭐 강력한 어떤 군사정권 같은 그런 이제 정권들이 이제 나라마다 이제 민주주의 국가보다 어떤 권위주의나 독재 국가가 더 많이 늘어났어요. 이게 이제 글로벌 흐름이 미국이 빠지면서 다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부동산에서의 어느 정도 이익은 좀 약탈당할 가능성이 없진 않지만, 뭐 최악의 가능성, 최악의 경우만 아니라 그러면 부동산도 많이 오를 거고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뭐 테슬라나 구글 같은 기업들이 이제 모든 걸 가져가게 될 텐데, 이제 결국엔 지금 겁나게 벌어서 지주나 주주가 돼야 살아남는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첫 번째, 돈 지금 열심히 벌어야 되고, 두 번째, 그걸로 부동산과 주식에 투자를 많이 해놔야 된다. 지금 막 펑펑 쓰고 놀 때가 아니다. 그리고 이제 일론 머스크가 또 최근에 그 얘기를 했죠. 인류 전체가 전부 다 보편적인 고소득의 시대가 열릴 거다. 물론 이제 그 전에 많은 혼란기가 있을 거다라는 얘기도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 그냥 지금 뭐 즐길 대로 즐기다가 나중에 띵가띵가 놀면 된다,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절대로 그렇게 될 리가 없어요. 인류 전체가 보편적인 고소득 말도 안 돼요. 왜 그러냐? 제가 바로 증명할 수 있어요. 우리가 오늘날 그냥 대한민국에 사는 웬만한 평균적인 사람들, 그냥 웬만한 서민들도 중세시대에 있었던 어떠한 왕보다 더 잘 먹고 잘 살고요. 조선시대 왕보다도 더 잘 먹고 잘 살아요. 조선시대 왕들도 귤 하나 먹으려면 벌벌 떨었죠. 그만큼 귀하고 냉장고도 없어서 막 소고기 쉰내 풀풀 나는 거 드셔보셨어요? 그 냄새가 막 코를 막 쏘거든요. 암모니아 냄새처럼. 그거 가리려고 후추 구하려면서 이렇게 대항해 시대 열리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 그죠? 인도 찾아서 콜럼버스가 출발한 거 아니에요. 그 후추 가지러 간 거예요. 후추. 그만큼 왕들도 썩은 고기 먹고 살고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 어느 시대 어느 왕들보다 더 비싸고 귀하고 하물며 슈퍼 가서 그냥 아무거나 슈퍼빵 먹어도 그때 당시 먹던 것보다 더 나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만큼 가졌다고 그만큼 먹는다고 그 아프리카 사람들이랑 나누지 않잖아요. 내가 더 가지고 싶잖아요. 내가 더 비싼 거 먹고 싶잖아요. 더 많이는 먹을 능력이 없으니까 위장에 한계가 있어서.
더 비싼 거 먹잖아요. 신라호텔 막 35만 원짜리 케이크 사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불우이웃돕기도 뭐 저는 하는데요 이러실 수 있는데 불우이웃돕기 해도 심리가 뭐 그 조금 찔끔 쥐어주고 그 사람들이 나랑 똑같이 사는 거 아무도 원하지 않아요. 정말 신기한 게 뭐 이렇게 좀 학교에서 뭐 이렇게 좀 불우하다고 학교에서 뭐 좀 이렇게 장학금 이렇게 받는 애들, 그런 친구들이 틴트 하나만 발라도 선생님이 그런다니까요. 넌 돈도 없다는 애가 틴트 바를 돈은 있나 보구나? 애들 앞에서. 가난하다고 그래가지고 노스페이스 뭐 영원무역 이런 데서 이렇게 노스페이스 지원해가지고 입잖아요? 어씨, 뭐 가난하다면서 옷은 잠바는 노스페이스 입고 다니네? 되게 고깝게 본다니까요. 이게 인간 심리예요. 예, 사람은 지가 더 가지려고 하고 자기가 100억 1000억 조 있으면 그걸로 뭐 무슨 호화 크루즈 그 요트 막 1000억짜리 1조짜리 요트 살려 그러고 뭐 그걸로 우주선 만들어서 나 우주 체험 갈래 이러지 나누지 않습니다. 지금 제 앞에만도 스크린이 하나 둘 셋 넷 스크린 5개 있어요. 5개 있다고 이거 나눠요? 아, 나 이거 필요한데? 쓴다고요, 자기가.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뭐 풍요로워지고 그런다고 해서 이거를 나누지 않아요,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AI 전쟁에서 살아남은 나라들만 최소한의 기본소득들 받을 거예요. 그럼 이제 그 나라들은 운이 좋으면 고대 그리스처럼 될 수 있어요. 예, 그 고대 그리스가 이제 그 라우리움 은강이죠. 라우리움 은강이라는 게 터지면서 전 국민이 다 이제 기본소득으로 살았던 거 아니에요? 아무리 가난한 집도 한 집에 최소 노예 2명 두고 이제 뭐 먹고 살거나 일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맨날 먹고 토하고 막 온갖 이제 그 어떤 욕망들을 채우고 살다가 하다 하다 지겹고 지겨우니까 아, 더는 못하겠다 싶었던 사람들이 이제 철학, 문학, 무슨 수학, 과학 이런 거 하면서 이제 인류의 어떤 역사를 발전시켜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운이 좋은 나라들은 그 정도까지 될 수도 있어요. 고대 그리스만큼. 먹고 살 걱정 없이. 근데 그렇지 않은 나라들은 이제 전부 다 이제 거지 나라가 된다. 제가 이제 맨날 얘기하는 그 총몽이라는 옛날 일본 만화 있어요. 예, 그 최근에 그 아바타 만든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만든 알리타 배틀 전설이라는 영화의 세계관이에요. 거기 보면 이제 하늘에 자렘이라는 하늘섬이 이렇게 둥둥 떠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거기서 떨어지는 쓰레기들을 분리수거해서 살아가는 고철도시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고철도시 사람들은 평생의 꿈이 어떻게든 그 고철도시에서 뭔가를 1등 해가지고 자렘으로 올라가는 거. 그게 평생의 꿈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세상은 그렇게 될 거다. 사실 이미 그렇게 우린 살고 있었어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버린 쓰레기들 옛날엔 다 공짜로 버렸잖아요. 왜 그랬냐? 그 쓰레기 수출해서 후진국들이 가져가가지고 다 분리수거해서 그 막 그 전선에 구리 그 고무 다 벗겨내고 태우고 해서 구리 건져내서 또 팔고 그걸로 먹고 살고 하는 쓰레기 국가들이 지금도 있었다고요. 근데 이제 최상위 선진국부터 최하위 후진국까지 스펙트럼이 이렇게 넓게 분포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뭔가 그걸 인지하지 못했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극명한 선이 나뉘어서 하늘 도시와 그 밑에 이제 고철 도시로 나뉠 거예요. 왜? 이제 세계화라는 게 끝났고 미국이 이제 전 세계 바다를 지켜주던 그런 세상도 끝났고 경찰도 없어졌고 전 세계의 경찰, 미국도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완벽하게 하늘 도시 자렘 국가들과 그렇지 않은 세계로 나뉠 거다. 그래서 이제 진짜 AI 경쟁이 고도화될수록 AI 못 가진 나라는 그지 나라, 가진 나라는 대부분이 기본소득, 그리고 살아남는 건 딱 이 세 개 살아남을 거예요. 주주, 지주, 그리고 또 하나가 인플루언서예요. 어? 생뚱맞게 인플루언서. 네가 유튜버 하니까 우리한테도 뭐 유튜버가 좋다 뭐 이거냐? 저도 이제 사실 이런 걸 되게 안 좋아하고 어디 장기자랑 한번 나가본 적이 없어요, 제가. 예, 진짜로 뭔가 샤이하고 그런 사람인데 유튜버는 아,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구나라는 어떤 제 안에서 오랜 고민 끝에 이걸 해야 되는구나라고 해서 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시대의 흐름에 맞는, 이게 부동산이라는 것도 결국 이 트래픽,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 거기에 땅값이 오르고 집값이 오르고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에 집값이 오르는 거거든요. 결국 트래픽을 따라 돈이 가는데 이제 사람들이 안 돌아다녀요. 안 돌아다니고 집에서 유튜버 봅니다. 이게 트래픽이에요. 결국 트래픽이 돈이기 때문에 아, 이건 이제 새로운 시대의 새 부동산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한 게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유튜버라 드리는 말이 아니라 뭐 카이스트 김대식 교수님이라든가 구글의 에릭 슈미트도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AI 관련된 구루들은 다 하는 얘기예요. 토지, 노동, 자본 중에 이제 노동의 가치는 빵이니까 토지랑 자본만 남잖아요. 근데 자본이라는 게 옛날처럼 뭐 공장 설비, 기계 뭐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는 소프트웨어, 브랜드 이런 것까지 다 포함된다고요. AI가 가장 늦게 가져갈 부분이 개별 개별 캐릭터로서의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지금 가져가야 돼요. 미래 사회는 최상위 계층의 AI 회사의 주주가 있고 그 아래 뭐 지주나 인플루언서들이 있고 그 아래는 어떤 배당받는 자렘의 시민들이 있고 그리고 그 아래 AI가 없는 고철도시 빈민들이 산다. 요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벨상 수상자이자 AI를 애초에 만든 제프리 힌튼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AI라는 외계인이 지구를 점령하기 위해 빠른 속도로 오고 있다. 심지어 사실 우리 손으로 만들고 있는 거다. 그들이 오면 우리의 노동력은 가치가 빵이 된다. 그 전에 최대한 열심히 돈을 많이 벌어둬야 돼요. 워라벨 이딴 거 집어쳐야 돼요. 세계화가 뭐예요? 지구촌과 경쟁하는 거예요. 중국이 996이라고 하죠. 996. 오전 9시부터 9시까지 주 6일 일하고 있어요. 다 그렇게 일하고 있거든요. 사실 우리나라도 최상위권이라고 하는 친구들, 학군지 친구들 10 to 10이라고 하죠. 하루에 12시간 공부 기본이에요. 16시간씩도 하고 있어요. 그래야 글로벌 경쟁력이 있는 아이들이 그나마 만들어져요. 아, 뭐 아이들이 뭐 무슨 아이들의 동심이 어쩌고 뭐 학업 스트레스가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 예. 먹고 사는 문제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 사실. 그리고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 철딱서니 없는 사람들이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지금 애들의 미래를 진짜 생각하는 사람은 오히려 채찍질을 해도 모자란 판에 뭐 아이들의 동심이 어쩌고저쩌고, 아이고 진짜, 예, 진짜 자기가 자기 자식 망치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지금 중국과 경쟁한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실리콘밸리가 왜 실리콘밸리 됐는데요? 일주일에 100시간씩 일하는 문화, 그것 때문에 실리콘밸리가 지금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인도 공과대학, 뭐 공대에 미친 중국이랑 뭐 의대에 미친 한국 말고 인도 천재 시리즈에 IIT 나오죠. 인도 공과대학. 거기가 왜 MIT보다 좋다는 얘기가 왜 나와요? 걔네 하루에 4시간씩 자면서 400학점이 있어요. 우리나라 대학 졸업하려면 140학점이면 이수하잖아요. 이 정도 듣죠. 근데 인도 애들은 애초에 대학 가기 전에 대학 과목들까지 다 배우고 가거든요. 대학 가기 전에. 그리고 나서 학부 때 석박사까지 다 뛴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오니까 지금 글로벌한 뭐 영국 총리니 뭐 미국의 글로벌 빅테크의 CEO들은 전부 다 인도인이잖아요. 왜 그러겠어요? 예, 지금 이 글로벌한 경쟁 시대에 워라밸 같은 거 얘기하면 그 미래 없다. 게다가 이제 인공지능이 신입 수준을 일자리 all kill 중이란 말이에요. 실리콘밸리 그 똑똑한 애들도 지금 다 잘리고 주니어들은 뽑지도 않아요. 열심히 벌 수 있는 만큼 지금 벌어서 열심히 살아서 미국 주식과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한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생기는 모든 생각들, 경험들, 그 전부 이제 블로그든 뭐 X든 뭐 저기 틱톡이든 유튜브든 뭐 인스타든 다 거기에 옮겨서 나라는 사람에 대한 브랜딩을 해야 된다. 그게 이제 AI의 시대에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 지주, 주주, 인플루언서. 그게 진짜 미친 속도로 다가오고 있는 AI라는 외계인에게서 살아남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니까 뭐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는데, 예, 저는 좀 굉장히 강력하게 이걸 좀 권해드리고 싶다. 예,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